할렐루야. 지금부터 5월 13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찬송가 325장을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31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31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름다운 퇴장이라는 제목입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인생의 모든 것은 시작이 있고 또 끝이 있습니다. 이 지혜로운 사람은 이 끝을 잘 깨닫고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이 모든 사람에게 다가오는 마지막, 그것은 참으로 아쉬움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렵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이 마지막을 어떻게 맞이해야 할까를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들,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보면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요, 또 현재의 삶이 영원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착각을 또 할 때가 많습니다. 익숙하고 또 자신이 좋아하는 것일수록 그런 현상은 심해지고 두드러집니다. 그러나 실제 삶은 그렇지 않음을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피하고 싶은 진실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가 물러나야 한다는 것, 그리고 그가 이제 세상을 떠날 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정하기 싫은, 또 회피하고 싶은 그러한 사실이 바로 이 죽음과 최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회피하려고 하는데, 물론 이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인다라는 것은 결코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때를 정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속한 문제가 아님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태어나서 자라는 모든 것은 결국은 늙고 병들어서 죽을 때가 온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한 자연의 법칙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물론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있는가 하면, 그러나 또 내 힘으로 어찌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인생이 마지막이 있다라는 것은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일인데, 이것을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바로 삶의 지혜요 또 성숙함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비교할 수 없이, 사람과 비교할 수 없이 크신 분입니다. 인간은 참으로 유한한 존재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신 존재임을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하나님의 계획이나 또 하나님의 꿈은 개인의 불순종이나 또 개인의 생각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좌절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 정해진 시간 또 정해진 공간 속에서 활동할 수밖에 없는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법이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약속의 땅에 이스라엘을 이끌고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지도자의 역할, 참으로 모세가 지금까지 40년 동안이나 계속해왔던 이 지도자의 역할을 여호수아에게 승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능력의 한계, 이제 모세에게는 능력의 한계에 다다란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모세의 최후가 다가오고 있다라는 이 문제를 이제 하나님께서는 동역자를 세움을 통해서 해결하십니다. 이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겸손한 마음, 또 협력하는 마음, 또 자신보다 공동체의 비전을 중요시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모세는 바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여호수아에게 자신의 지도력을 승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끔 교회 안에 보면 이 지도력 때문에 또 자리 때문에 그렇게 불협화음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것은 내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교만한 생각 때문입니다. 여호수아에게 지도자의 자리를 승계해야 했던 모세에게도 아마 이런 유혹이 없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자신의 생각이나 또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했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면 나 아닌 다른 사람, 또 내가 보기에 지금까지 나의 밑에서 일했던 사람들이 미덥지 못하고 또 과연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의심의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내가 판단하거나 걱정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세우시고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아니어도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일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걱정과 염려를 가장한 집착과 독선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계획의 일부를 감당할 뿐입니다. 내가 없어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어서 주의 일을 감당할 이들을 세워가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이에게 우리의 자리를 넘겨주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올라가는 일보다 더 어려운 것은 바로 내려가는 일입니다. 아름다운 퇴장이 참으로 어렵다라는 것을 우리의 인생을 보면서 깨닫습니다. 나를 과신하기 때문일 수도 있고 또 자신을 위한 욕심이 과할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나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크다, 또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이 더 위대하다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쓰임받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일 뿐입니다. 지금 내게 일을 맡기신 것은 이 시대에 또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일을 내가 잠깐 맡고 있는 것뿐이지 내가 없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말씀에 늘 순종하고 또 언젠가 우리가 주님이 맡겨주신 일을 다른 이에게 맡겨야 할 때 그때에도 아름답게 물러나고 또 주의 일을 그렇게 모든 이들에게 맡기며 또 하나님께서 나의 일을 내가 감당했던 일들을 이어서 계속해서 다른 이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실 것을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나는 잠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도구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늘 말씀에 순종하며 겸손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까 불렀던 찬송 325장 다시 한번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25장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께서 내게 맡겨주신 현재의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또 우리의 인생이 또 우리의 일이 마치는 날 참으로 겸손하게 모든 것을 물려줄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그리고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고 또 우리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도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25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여 세 번 부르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세상을 넘어 천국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완벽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